발견된 메모, 샵 0836. 첫 줄. 이 집 물건마다 포스트잇이 붙어 있었다. 내 필체로. 나는 포스트잇을 쓴 기억이 없다. 2026년 1월 18일 철거 예정 폐가에서 발견됐다. 신발장 구두. 오늘 출근 안함. 내일도 안함. 리모컨. 채널 183번만 나옴. 거기 내가 나온다. 냉장고 우유. 3개월 지났는데 안 썩음. 이 집 시간이 멈췄나? 화장실 거울. 절대 보지 마. 내가 아닌 게 비친다. 책상, 가족사진. 우리 가족 2명. 근데 사진엔 3명. 가운데 누구지? 침대 밑 일기장. 마지막 페이지만 읽어. 나머지는 내가 안 썼어. 일기장을 펼쳤다. 1월 10일. 오늘 거울 봤다. 내가 2명이었다. 1월 17일. 포스트잇을 붙이기 시작했다. 내일의 나를 위해. 1월 18일 새벽. 지금 쓰고 있다. 뒤에서 숨소리 들린다. 돌아보면 안 된다. 만약 이 일기를 읽고 있다면 여기서 글씨가 바뀐다. 다른 필체로.
돌아봤다.